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사십삼 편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주의 진실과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하지 마소서. 주의 눈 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 다윗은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이 즉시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간절히 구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진실과 의로 응답해 달라라고 그렇게, 어, 호소하면서 자신이 악인들과는 다르게 의인이다라고 하는 암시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어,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하지 말아달라라고 이야기하면서 주님의 눈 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진실과 의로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지만 자신이, 어, 의롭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기준 앞에서는, 어, 철저히 죄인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동시에 고백하는 걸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진실과 의로우심 앞에서 의로움을 내세울 수, 내세울 수 있는 인간은 아무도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의로우심 앞에 설 때에 심판을 당할까봐 두려워해야 되는 것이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지금 극심한 고통에 빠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은혜로운 개입으로 일하실 때에만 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죠. 한마디로 말해서 이 죄인에게 베푸시는 은혜를 간절히 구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은혜를 구할 때에 우리의, 어, 스탠스, 우리의 정체성이 무엇인가를, 어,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돼요. 어, 우리는 의인이어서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은혜 받은 죄인이어서 어, 기도할 수 있는 겁니다. 이 은혜 받은 죄인이라고 하는, 어, 정체성을 가지게 되면 이 죄인이라고 하는 사실 앞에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한껏 낮아지게 되지만 은혜를 받았다라고 하는 사실로 인해서 주님께 담대히 기도하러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어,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는 것이 이 기도에서 아주 중요한 시작점, 출발점이 될 것 같아요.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하며 내 생명을 땅에 엎어서 나로 죽은 지 오랜 자 같이 나를 암흑 속에 두었나이다. 어, 지금 원수로 인하여서 지-, 생명이 완전히 죽어버린 것과 마찬가지의 상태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러므로 내 심령이 속에서 상하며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참담하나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에 이 참담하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많이 쓰이는 단어가 아닌데 어, 완전히 무기력해진, 그래서 완전한 무감각의 상태가 되어버린 어, 이 상태를 보여줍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죽은 사람이 감각을 느낄 수 없잖아요. 그것과 같은 상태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지금 원수로 말미암은 이 핍박이 어, 얼마나 지금 시인을 죽음의 상태로 몰아넣고 있는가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읊조리며 주의 손이 행하는 일을 생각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무감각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죽음에 가까운 상태에 놓여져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옛날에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주님께서 출애굽 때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주님의 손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에 대해서 쭉 기억하고 되새겨보는 거예요. 그렇다면 아무리 마른 땅 같아 보이는 무기력해진, 무감각해진 상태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다시 살려주심을 경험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는 거죠. 여기에서 옛날을 기억하다라고 하는 것이 만약 이제 창조의 순간까지도 가게 된다면 어, 지금 죽음과 같은 상태조차도 다시 창조해 주심을 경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고백으로 우리가 이어갈 수 있을 겁니다. 어, 창조라고 하는 것이 혼돈과 공허를 어, 질서와 어, 채움으로 만드시는 것이 어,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다라고 그렇게 우리가 계속 나누었었는데, 이 혼돈과 공허와 같은 이 핍박과 죽음의 상태를 질서와 채움으로 변화시키시는 창조적 능력이 자신의 삶에 있게 해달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시편에서 이것을 곧바로 떠올릴 수는 없지만 하나님의 재창조의 역사, 하나님의 부활의 역사가 바로 이런 방식이죠. 완전히 낮아진 상태에서 주님께 도움을 간절히 구했을 때 의로운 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능력이 바로 이 재창조 부활의 능력입니다. 그것을 구하는 성도들의 기도처럼 지금 다윗의 기도도 마치 그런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호와여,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혼이 피곤하나이다. 어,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을까 두려워하나이다. 어, 지금 하나님의 응답이 없을 때에 자신이 얼마나 어, 이 끔찍한 상황에 놓여져 있을지, 무덤에 내려가는 자처럼 완전한 에, 이 죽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라고 그렇게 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 무덤에 내려가는 것처럼 아까도 이야기했던 그 무기력에 어, 진짜 참된 어, 이 정체, 그리고 그 끝에 있는 시인의 경험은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을 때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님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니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심으로 가야 할 길을 알게 해달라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응답하심만이 그 길을 걸어갈 수 있고 소망을 회복할 수 있고 다시 살아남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우리가 이전 시편을 좀 참고를 해보면 하나님께서는 태초로부터 창조하기 전부터 이미 인생을 알고 계셔서 그 모든 길들을 알고 계세요. 그런데 이 길들을 우리만 아는 것이 아니라 어, 이 원수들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원수들은 우리가 가는 길 그 옆에다가 함정을 파놓고 우리를 밀쳐서 이 함정에 빠뜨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면, 하나님이 가야 하라고 어, 명령하신 그 길을 따르지 않으면 우리는 곧바로 함정에 빠져서 위기에 처하고 이 원수의 계략에 휘말리게 될 겁니다. 어, 그때마다 하나님께 구하는 것은 이 함정에 원수들이 빠지게 하시고 어, 기도하는 우리는 주님의 길로 온전히 걸음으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짐을 경험하게 해달라라고 그렇게 어, 기도하는 거죠. 그래서 이 다닐 길을 알게 해달라라고 하는 어, 이 시인의 기도는 어, 매우 적확하다라고 그렇게 어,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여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주께 피하여 숨었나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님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여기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가르쳐 주님의 기, 뜻을 행하게 하소서, 이제 같은 것이라는 걸 우리가 알게 되죠. 그래서 주님의 길, 주님의 뜻을 온전히 행함으로써 어, 얻어지는 유익은 어, 주의 영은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어, 결국에는 함정에 빠지지 않고 공평한 땅, 어, 단단한 반석 위에 걸어가는 것처럼 어, 만드실 것을 기대하고 바란다는 걸 우리가 알게 됩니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살리시고 주의 의로 내 영혼을 환난에서 끌어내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나의 원수들을 끊으시고 내 영혼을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멸하소서. 나는 주님의 종이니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그런 일들을 행하셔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어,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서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주님의 이름을 위해서 어, 원수들을 끊으시고 어, 이 멸해 달라라고 하는 어, 기도를 하고 있는 건데 그 어, 진짜 배경의 이야기를 생각을 해보면 주님의 이름이 왜 그토록 중요한가를 생각해 보게 되죠. 이것은 명예와 관련되어져 있는데 이 명예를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어, 문화권에서는 이 명예를 잃는 것은 죽음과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 죽으실 리가 없죠. 어, 어, 그만큼 지키신 말씀에 대해서 어, 약속에 대해서 지키시리라고 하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다는 말이에요. 어, 특히나 이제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라고 하는 이 표현을 우리가 볼 때에 고대의 이 군주와 봉신이 가지는 계약 관계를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군주는 봉신을 위하여서 어, 지키고 보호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봉신은 군주를 향하여서 어, 의무를 다하여서 군주를 섬길 어, 이 의무를 가지게 되죠. 그래서 어, 봉신이 군주의 명령에 따라서 그 의무를 충실하게 수행한다면 군주는 반드시 봉신을 향한 책임을 져야 됩니다. 어, 그것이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주의 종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다윗을 어, 책임지셔야만 하는 이유입니다. 그러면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주님의 종이라고 고백하고 어, 주님께서 다스리시는 인생을 살기를 원한다고 고백하고 주님께서 우리의 왕이십니다를 고백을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책임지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쓸모를 책임, 이, 베풀어 주시고 제공해 주실 거예요. 어, 그렇다면 어, 그것은 단지 어, 주님의 그 책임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의무와 충성 또한 어, 드려져야 된다라고 하는 의미를 어, 갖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의무와 충성을 다하는 삶의 가장 기본적인 태도가 무엇이냐? 우리는 부족하지만, 우리는 죄인이지만 은혜 받은 죄인으로서 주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서 우리가 그 은혜를 구하며 신실한 이 관계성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 관계성 안에 들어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와 언약하신 그 약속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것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거죠. 주님께서는 다른 것을 요구하신 게 아니라 결국에 우리와의 관계를 요구하셨다는 점을 생각해 볼 때에 우리가 드려야 될 의무와 충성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기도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주님과의 관계 속으로 부르셨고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은혜 받은 죄인으로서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또 우리와 관계 맺기를 원하시고 그 모든 원수들의 함정 가운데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가고 또 그 문제들을 피해가는 모든 과정들이 결국에는 주님과의 관계 안에서 해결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보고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 안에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큰 은혜를 누리고 우리가 단단한 반석 위에 걸어가는 길을 걸어갈 수 있게 하시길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면서 우리 묵상의 자리로 나아가시죠. 주님, 그렇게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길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서게 하셔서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 앞에서 주님의 그 바라시는 길 위에 우리의 삶이 있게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